유하, 오늘의 이분은 뭐였지? 잠깐만. 자, 유하! 오늘의 이분은 시참 밸런스 게임입니다. 와! 자, 시참 밸런스 게임이 뭐냐? 요즘에 핫한 밸런스 게임이라는 게 있잖아요. 제가 최근에 몇 번 했었는데 그거를 시참으로다가 여러분께 익명으로 질문을 몇 가지를 받아가지고 그걸로 제가 답변을 하는 그런 콘텐츠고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laughs> 이거 잠깐만요. 이거 질문 맞나요? 이거 해달라는 건가? 구독? 좋아요? <laughs>
구독? 좋아요?
<laughs> 자, 그러면 두 번째 질문. 아, 난 둘 다 아니에요. 님들 죄송한데. 아니, 근데 둘 중에서는 솔직히 말하면 이모가 좀 낫긴 해. 왜냐, 조금 더 친근감 있잖아. 아니, 근데 나 이모도 아니고 아줌마도 아니야. <laughs> 누나라고 해줘. 만약에 애기 친구들, 막 잼민이 친구들이 있다면 이모나 아줌마 말고 누나라고 하세요. 한 12살 차이까지는 누나라고 불러도 된다고 생각해. 나 띠동갑까지 동갑이야. 다음. 아, 키 150으로 살기 vs 키 175로 살기. 이건 좀 어려워요. 왜냐면 저는 아예 이렇게 조그맣고 귀여운 이미지거나 아예 좀 크고 뭔가 모델 같은 느낌이거나 둘 중에 하나였으면 좋겠어. 근데 개인적으로는 이제 보기에 저는 좀 귀여운 이미지를 좋아하거든?
막 되게 러블리하고 좀 이렇게 귀여운 것도 가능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있어요. 제가 지금 키가 평균 키라서 그런 느낌이 안 들지만 제가 만약에 150cm였다면 조금 더 귀엽지 않았을까.
너무 끔찍해요. 150 골랐고요. 다음. My God. 아니, 내가 무슨 큰 죄를 지었길래 이 중에서 골라야 돼? 대학원 입학은 제가 안 해봤잖아요? 제가 대학교 수업은 들어봤잖아요? 대학원은 안 들어봤잖아요? 그래서 이건 얼마나 무서운 건지 잘 모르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대학원 입학을 선택하겠습니다. 아, 님들 생각해봐. 똑같이 중간에 중퇴를 한다고 쳐도 대학교 재입학에서 중퇴를 하면 이제 대학교를 졸업을 못한 게 되지만 대학원에서 중퇴를 하면 그러면 이제 대학교 졸업은 한 거잖아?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똑같이 그만둘 거면 대학원 들어가는 게 낫지. 그래서 저는 대학원 입학을 택하겠습니다. 일단 전국에 계신 대학원 분들께 죄송합니다. 요거는 근데 솔직히 제가 더 잘할 필요가 있나? 저는 그냥 둘 다 황벨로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뭐 여기서 조금 더 잘할 필요가 있나 싶기도 하고.
루밍님. 아 진짜 한 대 칠 뻔했습니다. 이제 진짜 개짱 나가지고.
<laughs> 전 노래 잘 부르는 능력을 택할게요. 그러면 만약에 내가 노래 잘 부르면 이제 방송에서 제가 막, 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할 게 없으니까 루레방을 할게요 이러면 다들 막, 와 너무 좋아요, 아, 너무 기다렸어요 이렇게 해주시겠지. 여태까지는 제가 노래방 한다 그러면 막 이랬잖아요 님들. 막 음소거하고 막 그랬는데 아니야. 춤 못 추는 것도 능력이야. 노래 못하는 거는 능력이 아닌 것 같거든요, 제 경험상. 근데 춤 못 추는 거는 능력입니다. 궁금하시다고요? 그러면 현숙님과 함께 합방했던 그 유튜브 영상 편집자님이 여기 위에 띄워주실 거예요. 이렇게 현숙님과 합방한 춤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이렇게 느낌표 그거 링크 누르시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노래 잘 부르는 능력. 아, 근데 노래를 잘 부르는지 못 부르는지는 님들이 아직 못 보셨으니까 모르실 테니까, 특히 유튜브 분들은 제가 노래 부르는 걸 많이 못 보셨잖아요. 뭐 살짝 불러드릴까요? 원하시면 노래 불러드릴게요. 다음! 이거 너무 고민된다. 똥 싸고 휴지가 없는 거는 일단 쌌으니까 시원해서 그건 좋아. 여유롭긴 해. 근데 휴지가 없으면 굉장히 곤란하거든요. 이거 어떡해. 근데 급한데 화장실이 없으면 너무 멘붕이긴 한데 그럼 그냥 밖에 싸. 근데 잠깐만. 급한데 화장실이 없으면 밖에서 급한데 그런 거면 휴지도 없을 거 아니야. 이거는 둘 다 될 수도 있어. 급한데 화장실이 없고 응가를 하고 나서도 휴지가 또 없을 수도 있는 거야. 아, 저는 이게 훨씬 안정적인 것 같아요. 나 좀 똑똑했어. 집에서 서서 자기 vs 공원 벤치에서 누워서 자기. 집에서 서서 자는 거는 제 생각에는 침대를 눕혀놓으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침대를 세워놓으면 되는 거 아니야? 벽에다가? 아니면 물구나무 서듯이 머리를 밑에다가 푹신푹신한 베개를 놓고 다리를 위로 들어서 자면 되잖아. 맞지? 그러면 똑같이 잘 수 있을 것 같은데 누워서 자는 거랑 뭐가 다르지? 해보라고요? 아니요. <laughs> 그냥 텐트는 쳐도 되죠. 여기다가 공원 벤치에 모기장만 이렇게 쳐놓고 저 혼자 들어갈 수 있는 분량으로 거기 취사도구도 다 해놓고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공원 벤치에서 누워서 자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곰 같은 츤데레 남친 vs 여우 같은 애교 남친. 저는 닥전입니다. 너무 막 예를 들어서 너무 여우 같은 애교 남친이 만약에 이렇게 있다? 그러면 되게 힘들 것 같아. 뭔가 내가 거기 맞춰야 될 거 아니야. 막 응? 루밍이 오늘 뭐 했자? 이러면 나 오늘 방송했어. 막 이렇게 할 순 없잖아. 응, 나는 방송했어. 이렇게 말을 해야 되잖아. 그거는 저는 자신이 없어요. 왜 이렇게 싫어? 미쳤어 진짜. 이거 약간 나 찔리라고 하신 건가? 제가 옛날에 노량진 PC방에서 알바를 하던 피순이 시절에 간짬뽕 주문이 들어왔는데 물을 안 버리고 드렸거든요. <laughs> 죄송합니다. 혹시나 손님이 우연히 우연히 어떤 알고리즘에 의해서 이 영상을 보시다가 어? 그게 쟤였나? 싶으시다면 죄송합니다. 그것도 심지어 딱 받자마자 뭐라 하지도 않으셨어. 다 드셨어. 국물만 남아있었거든? 딱 이렇게 계산하고 나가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아, 다음에는 간장뽕 물 버려주세요. 이러고 나가셨거든. 진짜 완전 젠틀하셨어. 너무 죄송하고 감사합니다. 근데 그렇게 잘 드신 걸 보면 물 안 버린 간장뽕도 먹을만 하다는 증거가 아닐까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물 안 버린 간장뽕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맞잖아. 다 드셨잖아요. 국물만 남기셨는데?
너 인성 문제 있어?
맞죠?
길 가다 마주쳐서 멸치한대 서로 무죄다.
아, 쌉인정. 자, 두산 유니폼 입고 상대 진영에서 응원 <laughs> vs 두산 유니폼 입고 치어리딩. 야, 둘 다 일단 몰매를 맞을 건 확실해요. 이거는 상대 팀한테 맞는 거고, 이거는 우리 팀한테 맞습니다. 아, 그래요? 상대 진영에서 응원을 많이들 해요? 야, 그러면 두드려 맞는 거 아니야? 막 우리 팀 지고 있는데 막 상대 팀 와가지고 막 우리가 이기고 있지롱 막 이런 거 하면서 막 거기서 응원하고 있으면 되게 화날 것 같은데? 그러면 만약에 이렇게 했을 때 욕을 안 먹는다면 이건데, 똑같이 만약에 욕을 먹는 거면 저는 차라리 이걸 할게. 너무 밉게는 안 봐주시지 않을까? 나름 그래도 두산 유니폼도 입고 있고. 제가 저도 춤추기 싫은데 어쩔 수 없이 끌려나온 거라 죄송해요. 저 두산 좋아해요. 이러면서 막 추면 그래도 양해해 주실 것 같아요. 나체로 이동하는 텔레포트 vs 옷만 이동하는 텔레포트. 근데 나체로 이동하는 거는 쓸 수 있어. 왜냐면 내가 학교 갔다가 집으로 오기 너무 귀찮으면 학교에서 그냥 써. 집에 들어와서 나체로 있든 말든 상관없잖아. 나 원래 평소에도 그러고 있거든. 옷만 이동한다? 옷은 우리 집에 왔어. 근데 나는 <laughs> 어떡해. <laughs> 차라리 저는 나체로 이동하는 텔레포트를 할게요. 핸들이 고장난 자전거 vs 브레이크가 고장난 자전거. 핸들이 고장난 자전거를 할게요. 아니, 핸들이 고장나도 브레이크 밟고 있으면 되지, 맞지? 근데 이제 브레이크가 고장나면 내가 아무리 핸들을 이렇게 바꿀 수 있어도 나는 평생 동안 자전거를 타야 돼. 그러면 야, 그럼 난 죽을 때까지 자전거 타고 세계 일주 하는 거야. 맞죠? 이게 낫지. 오르막길로 몰면 된다고? 근데 제가 길치라서 오르막길이 어딨는지 잘 모르면 어떡해요? 그러면 <laughs> 아니, 막 뺏는 게 아니라 진짜 나는 자신이 없어서 그래. 내가 오르막길을 찾을 자신이 없어. 알았어, 알았어. 아, 님들이 너무 원하시니까 특별히 브레이크가 고장난 자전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로 걸을게요. <laughs> 퇴! 뛰어난 몸매 갖고 번지점프 vs 뛰어난 지능 갖고 번지점프. 근데 어차피 가는 마당에 뛰어난 지능이 무슨 소용이 있겠어. 그냥 저는 뛰어난 몸매를 가지고 마지막 모습을 보여드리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잠깐만. 내가 엄청나게 뛰어난 지능을 갖게 되면 살아날 수도 있어. 기암 괴석 쪽으로 이렇게 막 갈 때 저항을 이용해서 최대한 저항을 덜 받는 자세를 통해서 안 부딪히고 안 죽는다든지. 이거 좋은 것 같아요.
뛰어난 지능이 있으면 죽지 않는다는 걸 알고 있지.
<laughs> 아니라니까? 아, 일단 죽을 수도 있다는 걸 전제로 둬야 해요, 님들. 이게 마지막 선물일 수도 있다니까, 둘 중에서가.
진작 몰랐으면 유서는 안 썼을 거래. 크크크크.
<laughs> 아, 유서 쓴 게 뭐 어때서요, 님들? 재산은 저희 엄마 아빠한테 자, 다음 시청자한테 욕먹기 vs 시청자한테 욕하기. 아, 야, 이거는 다쿠 아니냐? 왜냐? 내가 님들한테 욕하는 거 님들 매우 만족, 나 뭐 나쁘지 않음. 근데 님들한테 내가 욕먹는 거 님들 별로 불만족, 나 매우 불만족. 그렇기 때문에 우리 둘 다 최대한으로 만족할 수 있는 시청자에게 욕하기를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 새끼야! <laughs> 자, 알고 보니까 질문이 29개밖에 없었네요. 30개까지인 줄 알았는데. 아니, 이걸 왜 질문했어? 아, 진짜. 어떻게 대답하라는 거야. 자, 트위치 팔로워 20만 vs 유튜브 구독자 10만. 아, 근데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트위치와 유튜브에 대한 선호도 차이 뭐 요런 게 아니라 여러분, 유튜브 구독자 10만을 찍잖아? 지금 여러분 트위치를 봐주고 계신 여러분과 유튜브를 봐주고 계신 여러분 다 같이 우리 정모를 할 수 있어요.
자, 지금 팔로워 10만이.
아니, 뭘 트수는 필요 없어. 아니야, 그런 뜻이 아니잖아. <laughs> 나는 뭘 골라도 나쁜 놈이 될 수밖에 없는 거임. 자, 이렇게 해서 급하게 오늘의 컨텐츠 마무리가 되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유튜브 구독자 10만 돼서 우리 정모를 빠르게 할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laughs> 안녕, 고마워요. 바이. 뿡.